아이들과 오늘 아침에 말씀을 나누면서 자신의 생활 속에서 늘 꽃씨앗을 자기가 뿌리고 다니면 자신의 주변이 꽃밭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돌아다니면서 늘 쓰레기를 던지고 다니면 자신의 주변이 쓰레기장이 되어지고 마는 것이죠. 자신의 삶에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하고 어, 해서는 안 되는 일은 나는 그렇다 치고 내 후손에게 그 웅덩이를 파서 물려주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거예요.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그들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들의 조상들이 계속하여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결과적으로 그 죄의 결과가 이 당대에 이제 오게 되어졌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어도 자신의 손에는 좀 힘든 게 묻어도 내 자손들에게는, 내 아이들에게는 꽃길이 열려지기를 소망하지 않습니까? 절대로 웅덩이를 파서 내 후손에게 넘겨주면 안 돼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심는 일들을 잘 봐야 됩니다. 심어야 할 때 심질 않으면 거둬야 될 때 거둘 게 없어져요. 내가 오늘 잘 심는 일이 후손을 위해서 심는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심는 일들을 내가 거두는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오늘 이 심는 일들을 결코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다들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죠? 이민자의 생활이라는 게 말에 무엇합니까? 우리는 정말 그렇게 열심히들 심고, 특별히 우리 일 세대들이 얼마나 힘들어요. 다 이 세대들 잘 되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심어 오셨던 것 아닙니까? 잘 심으십시다. 잘 심으십시다. 예, 잘 심어야 되는데 때를 놓치면 안 되고 또 좋은 걸 심어야 돼요. 오늘 내가 심는 것이 내일 거두게 되어져요. 오늘 좋은 걸 심으면 내일 좋은 걸 얻게끔 되어집니다. 이거는 자연 법칙이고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복된 것을 심으면 복된 것을 얻게끔 하시는 것이 꼭 나 때가 아니더라도 후손을 통해서라도 꼭 얻게끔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니 오늘 심는 일들을 게을리지 않고 성실하게 해나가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비참한 현실에 처해져 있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특별히 에스겔을 선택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선택한 에스겔을 통하여서 내가 너를 통하여 나의 생각을 내 백성에게 알리겠다.
이 비참한 역사라 할지라도 이 역사의 주관자가 나라는 것을 내가 내 백성들에게 알리겠다. 너를 통하여 알리겠다 라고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을 통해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일들에 대하여서 그것을 믿고 또 우리의 신앙의 태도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믿음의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먼저 이 절망의 순간에 에스겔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일어나라입니다. 일어나라. 이 절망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일어나라. 자던 분 벌떡 일어나게 생겼는데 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절망의 시기, 불안의 시기라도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십시오. 귀를 기울이시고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발견하고 들을 수 있는 믿음의 귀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절망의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일어납니까? 성도가. 일반 사람들은 일반의 일들을 가지고서 일어난다 그래도 절망의 순간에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사 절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들려주어라. 내가 가서 들려주어라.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먼저 지친 에스겔의 발을 일으켜 세웁니다. 이 절의 말씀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세우셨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그 지친 어, 에스겔을 일으켜 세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에스겔과 이 포로들이 어떻게 이동을 하냐면 나중에 이제 여러분 집에 가서 서치를 해보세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땅에서 어, 그발강까지 이제 이동을 합니다. 그발강은 어, 아브라함이 있었던 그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역과 가깝고 지금의 이락 그, 그 지역에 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강을 따라서 이스라엘에서 쭉 이렇게 이동을 하였습니다. 얼마나 지치고 황망하고 어, 그렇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약속되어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소망을 가지고서 그 길을 떠났죠. 그러나 이 사람들은 패망한 나라에서 절망으로 포로로 끌려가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 지치고 상한 마음 이루다 헤아릴 수가 없죠. 우리는 일제 그 삼십육 년에 그, 그, 알기 때문에 나라를 빼앗기고 주권을 빼앗기고 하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를 어렴풋이나마 짐작할 수 있게 되어지는데, 지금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된 겁니다. 그런 에스겔에게 일어나라. 성령이 임하셔서 그 마음 가운데 힘을 주고 내 발로 일어날 수 있게끔 일어나라 라고 하면서 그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절망 중에도 우리가 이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무너지지 마시고 스스로 선포하시고 일어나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성경 속에서 이 일어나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몇 차례 등장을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일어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주시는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보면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성경 있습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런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온 세상이 어둡게 되어졌다 하더라도 네가 일어난 네 빛을 비추면 온 나라가 너의 빛으로 오게 될 것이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누구에게 일어나라고 하시느냐? 먼저 사명자들에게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주의 직분을 가진 자, 믿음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길 원하는 자, 그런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일어나라. 여러분, 우리 이제 이천이십 년도 시작한 지 이제 두 번째 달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아직까지 소망 가운데 힘차게 걸어나가고 계십니까? 아멘. 벌써 지쳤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해를 못해. 그러면 최소한 어, 팔월, 구월은 넘어가야 좀 지쳤습니다. 네, 그러면 아유 같이 힘냅시다. 다 이해하시는데 이월부터 지쳤습니다 하면 안 돼요. 아, 사명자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일어나라.
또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말씀 시작. 야이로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병들었습니다. 예수님께 와서 고쳐주십시오 요청합니다. 도움을 청합니다. 그 사이에 딸이 죽습니다. 근데 주님은 죽은 것이 아니다, 자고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다 비웃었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죽은 걸 뻔히 다 보이는데. 그러면서 비웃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죽었다고 하지 않습니다. 자고 있다. 그러면서 달리다 굼 하면서 손을 잡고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언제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라 라고 하시느냐? 우리의 영혼이 죽어갈 때, 낙담되어져 쓰러졌을 때에, 무엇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다 잃어버렸을 때에, 말 그대로 죽은 것 같았을 때에, 그때 우리 주님은 그 손을 부여잡고 소녀야 일어나라, 누구누구야 일어나라 라고 하시면서 손을 붙잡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절망의 상황 속에서 나라를 잃고 그동안 가지고 있던 모든 신분이 아무것도 아닌 허사로 돌아간 이 상황 속에서 에스겔이 들은 하나님의 음성은 일어나라입니다. 우리 이 음성을 들으십시다. 귀를 기울여 이 음성을 들으시고 스스로 선포하십시오. 일어나라. 내 영혼아 일어나라. 죽어갈 것 같고 우울하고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때마다 내 영혼아 일어나라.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이고 주의 손에 붙잡힌 자이니 일어나라. 스스로, 스스로 선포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을 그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 주님께서 에스겔에게 하신 얘기가 뭐냐? 내가 너를 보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으킨 자를 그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믿음의 현장으로, 사역 속으로 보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 보면은 또 삼 장 십칠 절에는 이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일으켜 세운 자를 어떤 믿음의 현장, 사역의 현장으로 보내어 주십니다. 그리고 나를 대신하여서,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그의 일들을, 그 역할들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그런데 참 이제 힘든 부분이 이런 것이죠. 우리가 가는 그 현장이 어떤 곳이냐인 거예요. 삼 절에 나와 있듯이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사 절의 말씀 보면은 그 자손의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그 현장은 패역의 현장이고 교만의 현장이고 뻔뻔한 현장이고 굳은 자의 마음이 가득한 현장으로 우리가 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가는 그 현실 속에서는 가시로 찔려지는 현실이 느껴지고 전갈에 쏘이는 그 따끔함과 고통스러운 것들이 느껴지는 현실이 보내어진 자들이 맞게 되어지는 삶의 상황이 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라는 거, 믿음을 증거한다라는 거, 복음을 증거한다라는 것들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압니다. 그러지 않아요? 이 말씀 보면은 패역한 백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말하면은 반항적인 백성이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그대로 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반항해요. 거부하고 마음이 굳어가고 이 얼굴이 뻔뻔하다라고 하는 것은, 얼굴이 뻔뻔한 게 어떤 거예요? 완고하고 고집이 세다는 얘기예요. 뜻을 굽히질 않아요. 이런 사람들과 함께 믿음의 일들을 한다고 한다면은 대단히 고통스럽습니다. 어렵습니다. 고통이 당연히 찾아옵니다. 어디에서요? 직장 속에서, 또 어디에서요? 심지어 가정 속에서도. 내 배우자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그렇지, 그렇게 합시다. 바로 나와요? 반항적이에요. 뻔뻔해요. 그 마음을 돌이키질 않아요. 뜻을 굽히질 않아요. 무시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공격까지 합니다. 상처를 받습니다. 내 자녀들이 어떻습니까? 순전한 가르침을 줄 때에 그대로 받아들입니까? 고마워합니까?
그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안 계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집만 그런 줄 알고 <laughs> 오늘 아침에도 오면서 어, 몇 가지 얘기를 하는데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서 받아들이질 잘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against 합니다. 거역합니다. 따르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질 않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도 여러분? 육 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후반절에 보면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아라. 아무리 너희들의 말에 대하여서 실망스러운 반응을 보인다 할지라도 해야 할 말, 전해야 할 말들을 두려움 없이 그대로 증거하며 나아가라. 내 갈 길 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실망하지 마십시오. 보내어진 그 현장 속에서 우리가 이 일을 할 때에 그들의 반응이 이와 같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들을 수 있는 귀를, 귀를 가지고 있는 자는 반드시 듣게 됩니다. 저는 심방을 하면서 여러 많은 분들을 보는 중에 뭐 가까이 있는 가족 중에도 그렇고 또 이제 심방하는 중에도 믿음 생활하고 하는 일들을 방해하고 막 성경까지 태우고 막 이렇게 했던 분이 결국에는 교회를 가시고 하는 분들도 봤고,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을 어, 믿지 않고 그러다가 임종 직전에 복수가 가득 차가지고 거의 이제 죽음이 거의 눈앞에 왔을 때에 부랴부랴 목사 불러서 찬양 듣고 말씀 듣고 하는 그런 분들을 꽤 봤습니다. 지금 당장 그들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것을 가지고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내가 해야 할 일들 그냥 믿음으로 성실하게 오늘의 일에 충실하여 나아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지치거나 우리 스스로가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팔 절 말씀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시작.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그 패역한 백성들을 보면서 아우, 나는 패역하지 않으니 참 다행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혹은 같이 패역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고 말씀하셔요. 먹으라. 단순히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먹어서 살이 되고 피가 되게끔, 내 몸이 되게끔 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는 결탄코 쓸 수 없겠고 극복할 수 없겠다라고 하는 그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라. 대충 몇 가지 중에 하나의 말씀이 아닌 유일한 힘으로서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라. 그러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먹어야 됩니다. 받아야 됩니다. 내 안에 그것을 심어놔야 돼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돼요. 지금 에스겔에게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 패역한 백성에게 가면서 다른 말로 위로하거나 다른 말로 동기부여를 해주고 있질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라. 오직 그 말씀이 이 일을 감당케 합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 절망과 어려움이 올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집니다. 그 은혜를 함께 누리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곧 보내어진 삶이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의 일들 가운데 주어진 일들을 심는 역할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심는 이 일들 속에서 어떤 믿음의 결과를 얻기를 원하느냐? 생명의 결과를 얻기를 소망합니다. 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 시작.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이 말씀도 생각이 나시죠? 계시록에 나와 있던 그 두루마리입니다. 그 두루마리에 안과 밖에 수많은 기록들이 적혀 있었다라고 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읽을 수가 없어서 울며 누가 좀 읽어주십시오라고 하면서 통곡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을 통하여서만 오픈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여기에는 이제 그 기록되어진 말씀이 어느 정도 읽혀졌습니다. 에스겔은 그 말을, 그 글들을 읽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어떤 것들이 적혀 있다고 합니까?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가득 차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슬픔과 슬픔의 노래와 심판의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앞에 있는 삼 절의 말씀과 비교해서 유추하여서 그 해석을 하게 되어지면 오늘 그들의 태도와 조상들의 태도가 결국 이 기록물, 슬픔과 애통의 기록물을 남겨놓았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지 않아요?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 조상들도 하나님을 배반한 까닭에 그들의 기록물이 슬픔의 노래와 애곡의 노래와 재앙의 기록들로 가득 차게 되어졌다라고 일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반대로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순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들의 삶 가운데에는 무엇이 기록되어져 있었을까? 재앙의 노래가 아닌 기쁨의 노래가 기록되어졌을 겁니다. 감사의 기록가 기록되어졌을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누리게 되어지는 복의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오늘 우리가 심는 일들 속에서 슬픔의 노래가 기록되어지는 것이 아닌 생명의 내용이 기록되어지는 그 삶을 꿈꾸고 하루하루를 심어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갈라디아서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무엇을 심든 심는 대로 거두게 되어질 것이다. 선한 것을 심어라. 그 선한 것을 심으며 낙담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되어지면 얻게 되어진다. 진리의 말씀이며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심은 것을 거두겠다, 거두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믿고 무엇을 심어야 좋을지에 대한 그 믿음의 분별력과 지혜를 기도하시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십시오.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낸다 라고 하는 그 보내어진 그 현장 속에서 그곳이 꽃밭이 되게 가장 좋은 것들, 선한 것들을 심으십시오. 가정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오늘 심은 이것이 내 당대에 보면 감사하고 기쁜 일이고, 그렇지 않나, 않는다 할지라도 내 후배들이 보고 믿음의 후배들이 보고 내 사랑스러운 자녀들이 그 열매를 보게 되어진다면 그 또한 감사한 일이 아닙니까? 열심히 심어 나아갑시다.
인내하면서 심어 나갑니다. 선한 것을 심을 때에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되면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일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심어야 되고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인내로 심어야 됩니다. 그러니 그 일 가운데 필요한 것이 있는데 뭐냐? 함께 심는 일들이 중요합니다. 혼자서는 힘들 수가 있어요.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 보면은 좋은 것을 다 같이 하고 특별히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그 좋은 것을 함께 행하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함께 할 때에 우리는 조금 더 인내할 수 있습니다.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좌우 앞뒤 계신 분들, 좌우 계신 분들 한번 어, 손 한번 잡아보실까요? 잡아보세요. 따라해 봅시다. 혼자 하면 힘들지만 함께하면 좀 더 낫습니다. 아멘입니까? 이월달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함께 이루게 하소서입니다. 이월 우리는 믿음의 일들을 함께 이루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가정 안에서도 함께 하셔요. 자녀들과 부모님과 함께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주원, 동희, 엄마, 아빠와 부모님들과 같은 마음을 품으면서 같이 소망하면서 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좀 자녀들의 마음을 좀 이해하면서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아, 옛날 사람 이 새로 하는 이렇게 저, 저의 지금 그, 그 화두 중에 하나인데, 아, 그 간격을 이렇게 잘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옛날 사람으로 어, 어, 그냥 이렇게 끝나버릴까 봐. 그러니까 오픈되어진 마음으로 함께 가는 거예요. 함께. 함께 갈 때에 우리는 조금 더 잘 참고 조금 더 나은 것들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움 중에라도 하나님의 생각을 말씀 속에서 발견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나라도 교회도 가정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분의 일들이 있다는 것을 믿으면서 가십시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태도가 내 자신이 축복의 동상을 만들 수도 있, 동산을 만들 수도 있고 절망의 구덩이를 팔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나의 구덩이를 파서도 안 되지만 내 후손의 구덩이를 파서는 더더욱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를 심어도 기도하며 옳고 바른 것을 심어 나아가는 그 믿음이 여러분 모두에게 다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